오늘은 밍글스라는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되게 유명한 미슐랭 스타도 받았나 안 받았나 뭐 그랬었고 아시아 최고의 오십 개 레스토랑 그런 데에도 오른 적이 있는 유명한 레스토랑입니다. 이전에 밍글스에 와서 먹었을 때는 제가 느낀 가장 큰 거는 여기는 모든 음식의 감칠맛을 약간 감자맛처럼 표현을 하는 것 같다. 어, 이건 삶은 감자, 어, 이건 구운 감자, 어, 이건 찐 감자 이러다가 코스가 끝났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오랜만에 와가지고 거의 몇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이 봉투 안에 이런 쪽지 세 장이 들어있었어요. 요거는 디너 메뉴, 이거는 셰프 스페셜 메뉴인데 제가 오늘 네이버 예약으로 예약한 건 요 메뉴일 겁니다. 요 봉투 안에 마스크 봉투까지. 첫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제철 해산물 한입 요리인 것 같아요. 캐비어 있고 푸아그라 된장으로 소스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한 입에. 된장 맛도 좋지만 유자 맛도 나서 약간 그 제주도 감귤 초콜릿 같은 향이 나요. 회가 간을 썰었는데 되게 맛있다. 짜잔, 두 번째 요리가 나왔습니다. 얘가 갈치를 튀겨서 어떻게 한 거라 그랬고요. 얘의 설명이 되게 길었는데 브라질 넛 밑에 깔려있는 애가 흑밤이래요. 밤을 흑마늘 만들듯이 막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거라는데 흑밤이 뭔지 모르실 것 같아서 하면서 이렇게 그릇에다가 흑밤을 담아줬거든요. 냄새가 약간 진짜로 흑마늘 플러스 밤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뭐 손으로 먹으면 되는 거라고 합니다. 설명을 다 까먹었어요. 갈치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아주 짭조름하고 살이 너무 부드럽다. 맛있다. 소프트 드링크로 콜라 같은 거랑 무알콜 복숭아 칵테일이 있다고 해서 한번 시켰습니다. 맞아, 이렇게 잼 같은 걸 묻혀놔서 젓가락으로 집기가 더 힘들었네. 아, 밑에가 그 미니 타르트 같은 형태인데 엄청 얇은 미니 타르트다. 보통 타르트는 좀 도톰하잖아요. 얘는 엄청 얇네. 약간 감자칩 부스러지듯이 그 정도로 부스러지는데 그 안에 명란을 담아놨어. 너무 맛있다 이거. 얘가 고등어랑 밑에는 모짜렐라랑 흑임자를 넣은 보리 샐러드라고 합니다. 얘도 에피타이저 중에 하나인가 봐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얘도 아주 참 맛있습니다. 상큼하고 정말 이렇게 그렇게 안 생겼지만 샐러드 맛이 나요. 시트러스 계열을 막 사용해가지고 이게 고등어를 유자에 절였다고 그랬었나? 레몬에 절였다고 그랬었나? 금방 들은 얘긴데도 금방 까먹네요. 그리고 밑에 보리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보리가 어쩜 이렇게 사과처럼 아삭아삭할 수가 있지? 요거는 한우 양지를 우려내서 만든 국 스프인데요. 건더기만 내와 주시고 현장에서 국물을 쫙 부어주셨습니다. 얘는 한우 양지를 그 왜 두유에다가 콩가루 조금 넣어서 끓여서 위에 생기는 막 있잖아요. 그걸로 감싼 거래요. 이 만두피처럼 보이는 게. 그리고 미나리 지단. 여기에 무슨 지단이라 그랬지? 까먹었다리. 국물. 와, 이것은 약간 전골 국물 같은, 와, 갈비탕 플러스 그 불고기 전골 국물. 국물에서 낼 수 있는 감칠맛의 끝판왕. 자, 만두 같은 거 먹어보겠습니다. 음, 야, 그 두유 끓여서 위에 뜨는 걔네를 탕엽이라고 한대요. 밀가루 만두가 아니라 그걸로 만드니까 훨씬 더 피가 엄청 얇은데도 쫄깃쫄깃하다. 야, 맛있다. 그리고 만두 안에 살짝 조금 매운 뭔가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청양고추 그런 게 아니고 빨간 고추 같은 매운맛? 음. 얘는 금태라는 생선이고 요게 튀긴 찹쌀밥이래요. 그리고 무조림 애호박조림이라고 하고 소스가 태양초 고추장과 간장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부드러워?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생선 조림 같은 거라고 하셨거든요. 와, 너무나 부드럽다. 태양초 고추장 이런 건 잘 모르겠고 생선이 너무 부드럽다. 식감이. 오, 무를 이렇게 조그맣게 썰어버렸네.
음, 튀김 찹쌀밥 한번 가보겠습니다. 찹쌀 도너스인데 한 입에 쏙 들어가는데 안에 찹쌀들이 살아있다 보니까 그냥 찹쌀 도너스보다 훨씬 더 먹는 재미가 있고, 파래가 올라가서 시장 찹쌀 도너스 있잖아요. 그거랑 또 다른 뭔가 밥과 밥 반찬 같은 감칠맛을 파래가 더해주네. 새롭다. 익숙한 듯 새롭다. 찹쌀을 이렇게도 찹쌀 도너스 말고 감칠맛 나게 맛있게 만들 수 있구나. 찹쌀은 원래 맛있지만. 여기에 <clears throat> 무항생제 닭 안 인삼 삼계 리조또 이렇게 있잖아요. 삼계탕 같은 게 나온 줄 알았는데 정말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얘가 닭다리살이라고 하고요. 여기에 삼계탕 재료들로 리조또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그릇도 유리그릇 따뜻해요. 닭다리는 원래 촉촉하지만 뭐 이렇게 촉촉하지? 생선인 줄? 우와, 탱글탱글한 보이시나? 와, 음, 와, 여기 밥 사이사이에 옥수수 알알이 들어있어요. 음, 쫀득쫀득하고 이 향이 무슨 향이냐? 그냥 찹쌀밥이 아니야, 이것은. 이거 기억 속에 있는 향 중에 하나인데 이 감칠맛이, 와, 이 밥 알알 사이에 옥수수알이 들어있어서 너무 이 식감 자체가 옥수수밥이랑은 또 달라요. 너무 재밌다. 쫄깃쫄깃 쫀득쫀득. 오미자 포도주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미자 가루가 묻어있는 쪽으로 원샷하래요. 이렇게 술같이 아, 상큼하고 좋네요. 약간 수박 화채 맛, 수박이 들어있나? 수박 조각 요만한 게.
다음으로 메인 디시 양갈비 올려드렸는데요. 어, 가니쉬로는 양파와 양파 퓨레 있고요. 양파 안쪽은 양갈비로 만든 라구 그리고 쿠스쿠스로 채워져 있습니다. 양갈비 같은 경우는 허브 크러스트 입혀서 구워냈고요. 소스는 레몬주 소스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라고 합니다. 와, 이 허브 크러스트에 쯔란 소스 이런 게 붙어있는 것 같아요. 양꼬치 느낌도 나는데 민트가 살짝 나서 누린내도 잡아주면서 아주 촉촉하다. 괜찮네. 아까 닭고기만큼 촉촉합니다. 생선 같아요, 이것도. 이게 딱 두 대 다 넘어갈 때 딱 타이밍 좋게 물리네요. <laughs> 처음엔 아무래도 양고기 자체가 다른 고기들보다는 이제 향도 강하고 거기에다가 또 허브까지 크러스트를 해놔서 기름기도 많은 부위잖아요. 처음에는 우와 대박이다 하고 먹다가 점점 점점 물려가다가 딱 두 대 다 끝나고 나니까 아, 여기까지 했을 때 딱 끝나네요. 좋은 양 조절 두 대였다. 미나리로 만든 소르베입니다. 샤베트, 셔벗이라고도 하죠. 밑에는 석류인데 이걸 섞어서 먹으래요. 과연 미나리로 만든 디저트의 맛은? 처음에 초등학교 때 문방구에서 대롱대롱이라는 샤베트 아이스크림을 팔았거든요. 처음엔 사과 대롱대롱 맛이 나. 근데 이후에 미나리 쌉쌀한 맛이죠. 대롱대롱 먹다가 아, 미나리가 이제 내쉬는 콧김에 돌아 쌉쌀한 입가심으로 딱 그라니까 샤베트 생각이 와우, 쌀과자. 우와, 식혜 아이스크림. 맞아, 식혜를 엿기름으로 만든 거였어.
아니, 장트리오가 서비스로 나왔습니다. 밑에가 된장으로 만든 크림 브륄레, 여기 노란 거 있죠. 그 다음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고추장을 형상화한 것 같은 빨간 소스가 올라가 있네요. 먹을 때는 다 같이 한꺼번에 음, 음. 크림 브륄레에서 된장의 구수함을 된장을 아주 미량 사용해서 그런지 된장의 콩 계열의 고소한 맛, 고소함으로 남아있고요. 바닐라 아이스크림은 빨간 가루 같은 거 올린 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신당동 떡볶이 과자 있잖아요. 맞아, 인절미 과자. 그거에다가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같이 먹는 맛인 것 같아요. 이 된장으로 만든 크림 브륄레가 딱 인절미 과자 같은 맛. 내가 느낀 맛의 정체를 알아놨, 알아냈을 때 쾌감.
그리고 잠깐 기다리시면 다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도라지 정과, 된장 사브레, 잣밥산이라고 해서 잣이랑 꿀 뭉쳐낸 쿠키, 얘는 당귀 마카롱이에요.
음, 음, 쫄깃쫄깃쫄. 시장 도너스에 겁나 촉촉한 과자. 음. 제가 중학교 일 학년 처음 올라가자마자 매점에서 러스크라는 것을 존재를 알았거든요. 식빵 위에다가 설탕 묻혀가지고 뭐 튀겨놓은 거. 아, 요거는 러스크보단 엄마 손 파이에 가까운 맛있다는 얘기예요. 기대되는 잣. 제가 잣 진짜 좋아하거든요. 잣 비싸잖아요. 오늘과 함께 엄청 비싼 견과류. 와, 안에까지 케이크가 없어요. 잣으로 똘똘 뭉쳤다. 와, 와, 잣으로.
잣 만으로 만든 강도 장난 감동적이다. 와, 방금 한 알에 오천 원어치 먹었죠 지금? 와, 잣가 비싸가지고 많으면 세 알 그렇게만 집어 먹다가 입안 가득 잣이 들어가니까 와, 폭발. 와, 잣은 정말 맛있는 거군요. 마카롱. 음. 아, 말린 대추를 건조시켜 놓은 거 먹어본 적 있어요? 되게 달고 맛있거든요. 그런 향이 막 나요. 아, 맛있다. 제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막 인삼 이렇게 절여가지고 먹는 거. 걔는 뭐라 그랬었지? 도라지였나 다 뭐였나? 맛있다. 여기 추가 메뉴 중에 멸치국수라는 게 있대요. 셰프님의 레시피로 만든 다시백 그거를 이렇게 주십니다. 집에서 한번 드셔보시라고. 괜찮다.